슈룹 십이 화는 성남대군이 드디어 세자 자리에 오른 경축의 회차입니다. 동시에 왕 이호의 친자가 아닌 황수건의 아들 의성군이 세자 경합에서 패한 후 궁을 나가면서 반드시 다시 돌아오겠다고 다짐해 윤왕후 세력과 합세할 황원형 세력의 역모가 임박했음을 보여줍니다. 십이 화 엔딩에서 사라졌던 초월이 아이 아빠를 찾으러 왔다며 대궐 문을 두드립니다. 역모를 중전에게 알리러 왔습니다. 자다가 놀란 중전 임화령의 모습에서 단순하게 아이 아빠를 찾으러 대궐 문을 두드릴 초월이 아님이 느껴졌습니다. 십이 화에서 성남대군이 왕세자 자리에 오른 후 중전 임화령과 늘 내명부의 수장 중전이 되고 싶은 대비가 맞붙어 절대 놓칠 수 없는 세자빈 간택 전쟁이 생생하게 펼쳐집니다. 고기인과 태소용이 중전의 사람으로 세자빈을 올리기 위해 세자빈 후보를 찾는 모습이 재미있게 나왔는데요. 세자빈 후보들에 대한 소문과 진실을 암행을 통해 제대로 보려는 중전의 모습이 흥미진진했습니다. 시장에서 비녀를 팔려는 여인을 통해 그 여인을 도와주려는 청하의 모습, 약자를 도우려는 청하를 눈여겨보고 그녀가 병판의 장녀임을 알게 되고 청하의 입을 통해 성남대군과 두 사람이 궁 밖에서 만났음을 알고 놀라는 중전인데요. 중전은 병조판서 윤수광을 만나 청하가 출중해서 세자빈 삼고 싶다고 말합니다. 중전과 대비는 서로 다른 이유로 병판 윤수광의 장녀인 청하를 세자빈으로 선택합니다. 중전 임화령은 병판에게 세자의 방패막이 되어달라고 하며 자신은 세자빈의 방패막이 되어주겠다고 합니다. 세자빈 간택 과정에서 칠거지악과 삼불거가 나오는 점, 임화령과 청하의 첫 만남에서 아이를 낳지 못해 이혼당한 여인을 청하가 돕는 장면 등이 복선이라면 청하가 몸이 약해 아이를 갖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이때 중전 임화령이 청하를 도울 것 같습니다. 병조판서는 성남대군의 입지를 굳건하게 하는데 가장 큰 버팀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왕후 세력, 즉 권희관 세력이 역모를 일으켰을 때 병조판서인 윤수광이 병권을 장악하고 있으니 역모를 막아내는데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병조판서 윤수광도 중전의 사람입니다. 성남대군이 왕세자 자리에 오른 후 첫 시강원 자리에서 영의정 황원형이 난세 운운하며 날을 세운 질문으로 왕세자를 몰아세웠지만 성남대군이 부드럽게 맞받아쳤고 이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병조판서 윤수광입니다. 딸 바보에서 사위 바보된 윤수광입니다. 첫 시강원에선 보검군도 왕세자 성남대군에게 든든한 동생으로 왕세자의 답변을 뒷받침했습니다. 역시 흐뭇했습니다.
성남대군이 혼례를 치른 밤에 청하를 두고 나간 것은 중전의 계획으로 보입니다. 대비가 청하가 자신의 사람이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게 하려는 전략으로 성남대군과 청하 두 사람과 이미 행동을 맞춘 것 같은데 아니라면 두 사람은 오해 풀고 사랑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편 세자 경합에서 패한 의성군과 황수건이 권희관에 의해 역모의 주체가 되어가고 외손자 의성군이 이호의 친자가 아니라는 걸 모르는 것 같은 황원형까지 합세해 역모 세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십삼 화 예고에선 궁을 나간 의성군에게 권희관이 왕을 만들어줄 아비가 아니라면 밟고 올라서야 하지 않겠느냐며 역모 제안을 하는 장면까지 보여졌습니다. 역모 세력이 이렇게 가까이에서 이십 년간 현 왕조를 위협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내세울 명분입니다. 적통 왕세자인 태인세자를 혈옥어를 빌미로 살해한 대비가 자신의 아들인 현 왕을 황원형 세력과 손잡고 택현을 통해 왕위에 올린 것, 윤왕후를 폐위시키고 대군들을 다 죽이고 피해 왕조를 세운 것 자체를 역모를 통해 바로잡아야 한다는 명분을 정당화시키려는 윤왕후 세력에게 이호와 임화령의 장자인 왕세자가 죽고 택현으로 왕세자 자리에 오른 둘째 성남대군을 끌어내리려는 역모 세력의 회합이 가장 크게 보여진 회차가 십이 화입니다. 궁 밖에서 권희관을 만난 황수건이 세자를 죽인 독극물이 무엇인지 알려달라고 하고 권희관은 황수건에게 다시 궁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하는데 두 사람이 어디까지 역모 계획의 합을 맞춘 건지 궁금해집니다. 황수건이 귀인 시절부터 중전 자리는 내 것이고 의성군에게는 왕세자 자리가 원래 네 자리라고 주입식으로 외친 점이 권희관과 황수건이 어린 시절 궁 밖에서 만난 사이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권희관이 윤왕후의 아들이면 황원형도 그의 딸인 황수건도 권희관에게는 왕의 가문인 자신의 집안을 몰살시킨 원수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플랜 A, 플랜 B 등 같은 목표를 갖고 함께했다는 데에는 약간의 의문부호가 있습니다. 윤왕후가 중전 임화령에게 대비가 태인세자를 죽였다는 걸 알려주면서 한 가지 청은 꼭 들어줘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윤왕후의 청을 들어주기 위해 천재인 중전 임화령이 권희관에게 세자 죽음의 비밀을 함께 찾자고 제안한 점이 역모를 아예 사전에 막으려는 선택일 수도 있어서 십삼 화가 기다려집니다. 현재 의성군이 이호의 친자가 아니라는 걸 알고 심경 변화가 클 대비가 포커페이스를 유지 중인데 궁을 나가는 의성군이 황수건과 인사하러 온 자리에서 대비가 의성군을 지켜보겠다고 하자 악역으로 나오면서 전혀 멘탈 유지 안 되는 황수건의 흔들리는 눈빛에서 황수건이 대비를 먼저 죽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왕 이호도 서함덕이 감옥에서 살해당하자 궁궐 내에서 윤왕후 모자와 내통하는 사람이 있음을 인지합니다. 드러나지 않은 역모의 무리를 찾고 있고 권래의 가담자를 찾으려는 이호입니다. 황수건과 권희관의 관계를 알고 있는 중전 임화령은 권희관이 한성에 나타났다는 보고를 받고 권희관이 만나는 사람을 샅샅이 조사하라고 명령합니다. 동시에 임화령은 십삼 화 예고에서 권희관에게 세자의 죽음을 함께 밝히자고 제안합니다. 중전이 권희관에게 세자 죽음의 비밀을 함께 밝히자고 하는 점이 향후 함께 단서를 찾으며 권희관의 심경에 변화를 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병조판서 윤수광도 중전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병판이 대비의 세력일 때와는 다릅니다. 윤수광은 대비는 언제든지 자신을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날 세울 준비를 하면서 충성했다면 중전 임화령은 대비와 반대의 결이기 때문에 병판은 지금의 고기인과 태소영의 믿음을 갖고 중전과 왕세자 또 사랑하는 딸 청하를 위해 헌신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역모 세력은 태인세자가 대비에 의해 살해되었다는 증거를 찾아 현왕 이호를 치려는 명분을 세워도 이십여 년 태평성대를 연 왕 이호 또 백성의 국모로 해월각을 세워 가장 어려운 사람부터 도왔던 백성의 우산이 되어준 중전 임화령을 백성들이 사랑한다는 걸 명분으로 이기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역모가 반드시 실패하는 이유입니다. 백성의 아픈 곳을 감싸겠다는 왕세자 성남대군과 약한 사람을 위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공감 능력 뛰어난 세자빈 윤청하의 예쁜 사랑 기대하며 슈룹을 봅니다. 무안대군도 아이 잘 키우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